천사백오십오 년 십일월 청풍. 한 여인의 목에 줄이 감겼습니다. 교수형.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 왕족 여성이 교수형으로 죽은 경우는 단 한 번뿐입니다. 사약도 아니고 자진도 아니고 교수형. 가장 치욕적이고 잔혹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평범한 궁녀가 아니었습니다. 세종대왕의 정일품 빈이었고 세 명의 왕자를 낳은 어머니였으며 어린 왕 단종을 구 년간 키운 유모였습니다. 해빈 양씨. 그녀는 천사백사십일 년 생모를 잃은 갓난아기 단종을 품에 안았습니다. 구 년간 친자식처럼 키웠고 단종은 밤마다 그녀의 품에서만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이 왕위를 빼앗았습니다. 어린 단종은 상왕으로 밀려났고 해빈은 단종을 지키려 했습니다. 수양대군, 훗날의 세조는 그녀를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해빈과 그녀의 세 아들은 역모를 꾸몄다는 죄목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왕의 후궁을 처형할 때는 사약이 원칙입니다. 그것이 왕실의 체면이고 법도였습니다. 그런데 왜 해빈 양씨만 교수형이었을까요? 이것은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너는 더 이상 왕실의 일원이 아니다. 역적이다. 십사 세 단종이 애원했습니다. 양빈을 죽이지 말아주시옵소서. 저의 유모이옵니다. 하지만 세조는 단호했습니다. 그렇게 해빈 양씨는 목에 줄이 걸린 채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세 아들도 모두 유배지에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백오십 년이 지난 뒤 역사는 그녀를 다시 불렀습니다. 천칠백십이 년 숙종은 명령했습니다. 해빈 양씨는 충신이었다. 역적에서 충신으로. 그녀에게 시호 민정이 내려졌습니다. 정조는 직접 유문을 지었습니다. 양씨는 사육신과 같다. 단종을 지키려 했던 충절이다. 역사는 승자가 쓰지만 진실은 시간이 증명합니다. 그녀가 지키려 했던 것은 권력이 아니었습니다. 갓난아기 때부터 품에 안아 키웠던 단종, 그리고 자신의 세 아들. 그들을 지키고자 했던 한 어머니의 마음이었을 뿐입니다. 충성과 역모. 그 경계는 누가 권력을 쥐었는가에 따라 달라졌습니다.